나도, 난 설레.
그러니까 하고 싶냐고. 그러니까 하고 싶냐고.
난 오빠랑 있으면 설레.
아, 그러니까 지금 하고 싶냐고.
오빠는? 난 오빠의 마음을 듣고 싶어.
나 남자야. 안 하고 싶겠어.
그럼 나도 하고 싶어.
그 방송 꺼지면,
이런 얘기를 하니까,
근데 방송 꺼지면 나한테 들이댈 거야?
어?
나한테 들이댈 거냐고. 너란 여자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니까.
아니, 방송은 그럼 꺼봐.
방송 꺼보면 어떻게 할 건데?
씻으러 가지.
나 같이 씻어도 돼?
어,
만져볼래? 어차피 우리 이제 우결을 했으니까. 만져봐. 안 섰지? 자, 안 섰어. 안 섰지?
어.
진짜 안 서.
해보라고요?
아이, 바지 넣어봐. 진짜로. 넣어봐. 넣어봐.
아, 진짜.
넣어봐. 넣어봐. 안 섰어.
어, 안 섰어.
아예 안 섰어.
하루에 최대 몇 번까지 해봤냐고? 나 최대 몇 번까지 해봤냐고? 이거 말하면 충격일 텐데? 아, 그러니까 하루에 최대 몇 번 해봤냐고. 이거 충격받는다니까? 몇 번 해봤을 것 같아? 나 있잖아. 하면은 끝도 없어. 그것만 알아. 그것만 알아. 나 그 뭐지, 존나 사랑하니까. 존나 사랑하니까. 나 진짜로, 성일형님 말이 맞아. 10번. 하루에 10번. 진짜 충격받는다니까? 근데 내가 대부분 해줘.
근데 있잖아, 한 8번을 갈아 끼워봐도 두 번은 있잖아, 밖에서 해야지, 밖에서. 밖에서 조절하고, 밖에서. 어, 10번. 하루에 최대한 한 게 10번. 6시부터 12시까지 거의.